아무것도 필요 없어. 네가 나를 떠나려 한다면 나를 사랑한단 말도 모두 연기처럼 느낄 뿐이야. 마음이 변했다면 이유를 대지 마. Yeah. 내가 싫어진 걸 난 알고 있어. 가식적 말로 나를 위로하려고 하지마. 이젠 기대하지 않아. 너의 곁에 다른 얼굴 다른 모습뿐이야. 다시는 나도 돌아가지 않아. 너를 위해 더 이상 슬퍼지기 싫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나는 너를 이해할 수 없어. 이유 같지 않은 이유로 나를 설득하려고 하지마. 이제 내 맘속에 너의 자리는 없어. Yeah. 모두 버린 거야. 지금까지 내게 남겨진 슬픈 사랑의 모든 기억들 이제 기대하지 않아. 너의 곁에 다른 얼굴 다른 모습뿐이야. 다시는 나도 돌아가지 않아. 이젠 기대하지 않아. 너의 곁에 다른 얼굴 다른 모습뿐이야. 다시는 나도 돌아가지 않아. 너를 위해 더 이상 슬퍼지기 싫어. 이제 기대하지 않아. 너의 곁에 다른 얼굴 다른 모습뿐이야. 다시는 나도 돌아가지 않아. 널 위해 더 이상 슬퍼지기 싫어. 더 이상 슬퍼지기 싫어. 더 이상 나 슬퍼지기 싫어. 익숙한 노래시죠? 아, 이거 밴드 버전으로 들으시니까 어때요? 어, 좋죠? 새롭습니다. <laughs>
네, 일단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네, 저쪽에 원래 공연할 때 올라오면 굉장히 실례인데 가장 큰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네, 아이를 찾고 있습니다.
아.
도대체 부모님 그리고 보호자분들 아이를 좀 잘 챙겨주세요. 네, 김이담이 맞아요, 어머니? 네, 몇 살이에요? 네 살. 옷을 어떻게 입고 있나요? 모른다고요?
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 의상을, 옷을 어떻게 입고 왔는지. 네. 자, 주변에 혹시 김이담 친구 있으면 무대로 와주세요. 남자친구인가요? 여자친구인가요, 어머니? 파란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네. 파란색 옷을 입고 있는 친구. 네? 전이담. 네, 전씨랍니다. 전이담 친구 파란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네 살입니다. 네 살 정도 되면 키가 한 요 정도 되겠죠. 네. 자, 네 살 전이담 친구를 찾고 있습니다. 혹여 주변에 파란색 옷을 입고 아이가 혹여 돌아다니거나 하고 있으면 저희 무대 쪽으로 보내주세요. 제일 찾기 쉬운 데가 이쪽이니까 무대 쪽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살 전이담 친구를 찾고 있습니다. 주변에 혹시 전이담 친구를 보호하거나 그리고 하늘색 옷을 입고 있는 친구를 보시면 무대 쪽으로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조금 뒤에 또 한 번 더 방송해 드리겠고요. 네, 라온밴드 계속해서 네, 만나보겠습니다.
다음 곡을 이어가기가 참 왠지. 이담아, 얼른 오렴. 엄마가 찾고 있어. 엄마 가슴은 타들어갈 텐데. 얼른 아이 찾았으면 좋겠어요. 아, 다음 곡으로요. <laughs> 아, 좀 조용한 노래 한 곡 준비했습니다. 음, 오늘 이 고인돌 화순 꽃축제를 방문하신 분들이 남녀노소 전 연령층이 다 계시기 때문에 다 좀 즐기실 만한 곡들을 요소요소 좀 배치를 해서 준비를 했어요. 자, 다음 곡으로 나를 외치다 이어드립니다. 세상이 소리 눈을 비비고 일어나 그때 잠든 너의 얼굴 보면서 힘을 내야지, 절대 쓰러질 순 없어. 그런 마음으로 하루 시작하는데 꿈도 꾸었었지. 뜨거웠던 가슴으로. 하지만 시간이 나를 버린 걸까. 두근거리는 나의 심장은 아직도 이렇게 뛰는데 절대로 약해지면 안 된다는 말이지. 뒤처지면 안 된다는 말이지. 아, 지금 순간 끝이 아니야. 나의 길을 가고 있다고 외치면 돼. 지쳐버린 어깨 거울 속에 비친 내가 어쩌면 이렇게 초라해 보일까. 똑같은 시간 똑같은 내게 왜 이렇게 변해버린 걸까. 끝이 있는 걸까. 시작뿐인 내 인생에 걱정이 앞서는 것도 왜일까. 강해지자고 뒤돌아보지 말자고 앞만 보고 달려가자고. 절대로 약해지면 안 된다는 말이지. 뒤처지면 안 된다는 말이지. 아, 지금 이 순간 끝이 아니야. 나의 길을 가고 있다고 외치면 돼. 지금 이 순간 끝이 아니야. 나의 길을 가고 있다고 외치면 돼. 약해지면 안 된다는 말이지. 뒤처지면 안 된다는 말 끝이 아니야. 약해지면 안 된다는 말 나의 길을 간다고.
이람이 찾았죠? 아까 이담이, 이담이 찾았죠? 어, 아니 누가 파란 옷 아가 이렇게 안고 가시는 거 보고 조금 안심했는데 <laughs> 어, 엄마 손 잡지 말고, 엄마 손 꼭 잡고, 잡지 말고가 아니라 꼭 잡고, 꼭 잡고 안 잃어버리게 우리 아가들, 어, 엄마 손 꼭 놓지 말고 잘 다녀야 돼요. 알았죠? 네. <laughs> 어, 이제 다음 곡으로 또 이제 추억의 시대로 조금 올라가 볼까 합니다. 음. <laughs> 자, 우리 천구백팔십 년대에 큰일이 있었죠. 예, 천구백팔십팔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그때 나왔던 곡인데, 어, 그 곡으로 한번 인사 또 드려볼게요. 빅토리 다음 곡 이어드릴게요. <laughs> 이게 바로 라이브 맵입니다.
자, 자리에 계신 박수 같이 보내주세요.
Doesn't matter if you win or lose, only how you play the game. You gotta reach for the goal, it's your power of the song. You got to give it all that you got. Competition is the only way. Twenty, forty for your life. For somebody side, there is so high, and take it all the way to the victory. 다 같이 V! To the victory. The very for a chance to do your best, knowing you can give it up. There is a moment you are beyond command, and there's nothing that can stop you now. All you need is just one chance to show what it is you're made of. You feel so down now, and you take on. Gotta reach for yourself to the victory.
To the victory! To the victory! To the victory! 자, 다 같이 승리의 부인 To the victory! To the victory! To the victory! To the victory! 우리 전라도 말로 잘해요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역시 센스 최고들이시네요. 오늘. <laughs> 잘, 잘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겁나 잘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관객분들께서 이렇게 그 지역 말로 이렇게 막 해주시면 더 정감이 가고 더 재밌고 더 즐겁고 그러더라고요. 그죠? 어, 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데 음, 아직 뭐 춥거나 그러시진 않으시죠? 저희는 이제 무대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꽤 더워가지고 이 바람이 너무너무 시원해서 좋은데 어, 환절기에 감기들 조심하세요. 제가 팔월 달에 폐렴을 한번 크게 앓고 지금 계속 컨디션이 안 좋은데 <clears throat> 이런 환절기에 감기들 조심하셔가지고 건강관리 유의하시면서 자연 즐기시면서 이 천고마비의 계절 아름다운 가을을 즐기실 수 있는 또 여러분도 되시길 바랄게요. 다음, 아, 박수 쳐주셔요. 제가 맨, 말을 잘 못하는데 <laughs> 사실 멘트가 좀 약한데 음, 우리 사회자 오빠를 도와주시지도 않고 어디 가셨고. <laughs> 어, 다음 곡으로 이제
왔어요. 도와주러 왔어요.
아 진짜요? 이거 이제 와.
왜냐면 지, 왜냐 지금 저기 조금 전에 했던 전이담 친구를 아직 못 찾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계속 돌아, 네, 못 찾았어요 지금.
아, 못 찾았어요?
네. 아, 지금 하늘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어?
네, 다시 한번 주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주변을 보십시오. 네, 하늘색 옷을 입고 있다. 무조건 데리고 오세요. 네, 네 살 정도 됐다. 데리고 오십시오. 네.
아, 아까 찾았다고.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어떻게?
지금 저쪽에 어머님이 계속해서 좀 휴대폰으로 좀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늦은 거예요. 네. 자, 여러분들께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가족과 함께 나들이 오셨을 때, 특히나 이제 아이들과 함께 오셨을 때는 아이들이 아, 아무래도 이제 야외 활동이 좀 많잖아요. 그래서 나오면 막 뛰어다니거나 네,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 도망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공간이 넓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아이가 네, 어디로 갔을 때 부모님이 조금 힘드시더라도 쫓아가십시오.
음.
그래야 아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담아, 혹시 목소리 들리면 빨리 와. 네, 지금 조금 뒤에 누나가 노래할 거니까 이 노래를 듣고 이쪽으로 오면 되겠어요. 네, 전이담 친구 무대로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여러분들 함께한 우리 라온밴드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고, 네, 우리 보컬 맡고 있는 네, 우리 강한나님, 야, 네, 노래 잘하잖아요.
아니, 성을, 성을 바꾸고 그러세요.
아, 죄송해요.
<laughs> 시, 시나리오를 좀 잘 가지고 네, 걸렸어.
아우, 네, 네. 아주 안 보고 하는 사람이라, 네, 안 보고 하는 사람이라, 네.
<laughs>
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무대 더욱더 뜨겁게 만들어 드릴게요. 네, 박수 한번 크게 한번 해주시고, 네, 갑시다.
네. 내 머리가 내 머리가 따따따따 울린다. 내 새끼 저 하늘이 휘휘휘 들댄다. 난 처음부터 혼자라서 외로움이 뭔지도 모른다. 오늘 밤도 기웃기웃 눈을 부릅뜨고 머리 찾는다. 너너너너너너너 태양이 비춘다. 눈부신 새벽 흔들리는 맘 나를 노린다. 지지 않겠다. 귀를 꽉 문다. 어두운 그늘에 내 몸을 숨긴다. 심장이 심장이 쿵쿵쿵쿵 간다. 내 새끼 저 하늘은 빙빙빙빙 간다. 처음부터 이 바닥이라 더러움이 뭔지도 모른다. 오늘 밤도 그린다면 눈을 부릅뜨고 머리 찾는다. You don't kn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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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You don't kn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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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날라붙인 그 칼에도 비는 내린다. You don't kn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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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You don't kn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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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You don't kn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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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하이에나라는 곡이었습니다. 어우, 우리 또 이담이 찾았다고 사인을 주셔가지고 아이, 아가를 공연 끝날 때까지 못 찾으면은 <laughs> 저도 어, 이거 마지막 곡을 어떻게 해야 되지? 좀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아가를 찾았대요. 이담이 찾았대요. 아.